유황 농산물을 생산한다는 것은 농산물의 가치를 다시 창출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건강과 행복을 위한 유황규산 오복이 전도사입니다. 2003년 드라마 대장금 중종 임금이 오랫동안 감기로 고생을 하고 나서 기력이 많이 쇠해지니까 유황, 오리를 요리를 해서 기력을 회복했다. 이런 장면이 기억이 납니다. 이와 같이 유황은 우리 인체에 많은 도움을 주고 있는 걸로 예로부터 잘 알려져 왔습니다. 최근에는 이런 유황을 과일이나 채소에 적용해서 치유 먹거리, 웰빙 먹거리로 생산을 하는 농가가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오늘 이 자리에서는 유황규산을 개발해서 농민들에게 보급하고 좋은 먹거리 생산에 기여를 하고 있는 백나경 선생님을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백나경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충북대학교 공과대학원에서 정노희 교수님 지도하에 이동규 교수님을 모시고 박사과정 중에 있는 백나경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유황규산이 웰빙 먹거리, 건강 먹거리를 만드는데 매우 유용하게 사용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유황규산 오복이 어떤 제품입니까?
유황을 세계 최초로 이온화 또 수용화한 제품입니다. 유황은 인체 및 동식물의 필수 원소입니다. 그러나 유황은 불용성이고 물에 녹지 않아서 사용하는데 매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것을 저희 대학원에서 교수님과 제가 이온화 수용화해서 안전하고 사용이 편리한 이렇게 물질을 만들게 된 것입니다.
아, 네. 좀 전에 이제 세계 최초다 이렇게 말씀을 해 주셨는데, 가끔 제가 동네 어귀에 들어가다 보면 석회 포대가 쌓여 있고 그것을 농민들이 유황하고 이렇게 섞어가지고 분말로 된 걸 갖다가 농작물에 이렇게 뿌려주는 걸 가끔 봤거든요. 예, 그거하고 이거는 차이가 있다, 이런 말씀인 거죠.
네, 맞습니다. 옛날에 그 유황은 뿌리면 가루가 호흡기를 통해서 인체에 들어가면은 아주 독성이 강했었죠. 근데 이제 요번에 합성에 성공한 유황규산은 그런 이제 독성이나 안전성에서 매우 안전하고 또 식물체에 100% 흡수됩니다.
이온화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섞었을 때 어떤 층분리가 일어나지 않고 침전물이 생기지도 않고, 그래서 그걸 갖다가 농작물에 뿌리면 해가 그만큼 줄어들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는 건가요?
네. 아, 실제 줄어듭니다.
아, 네, 그렇군요. 제가 미리 샘플을 한번 봤는데요. 이게 바로 그 이온성 유황규산인 거 맞는 거죠?
네, 맞습니다.
한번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유황은 원래 이제 물질의 크기도 크고 물에 녹지 않는 특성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농가에서 사용할 때 굉장히 이제 그 사용에 어려움이 많았었죠. 그 다음에 또 사람이 유황을 섭취하고자 할 때도 섭취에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걸 갖다가 저희가 이온화 수용화 하면서 모든 걸 해결했습니다.
층분리가 일어나고 침전물이 없다. 다시 말씀드려서 기존의 유황 제품으로 팔리던 것들은 이런 식으로 이제 층분리가 일어났는데 이런 것들은 전혀 층분리가 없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엽면에 만약에 시비를 했을 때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100% 다 흡수가 되는 건가요, 이거는?
예, 100% 다 흡수되고 또 약해나 약흔이 없습니다. 그리고 안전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항공방제 할 때도 침전물이 없으면 노즐이 막히지 않고, 그러니까 대량 살포도 가능한 거네요.
네, 맞습니다.
유황규산을 만약에 이제 과일이나 채소 이런 작물에 뿌렸을 때 유황이 어떤 작용을 하고 규산이 어떤 작용을 한다.
유황 같은 경우는 광합성 작용이나 질소 고정, 질소 동화 작용, 아미노산 합성, 폴리펩타이드 합성, 효소 활성, 아주 기능이 다양하죠. 그 다음에 규산 같은 경우는 식물체 조직에 큐티클층을 형성하고, 그래서 이제 병의 저항성이나 뿌리 발육이 좋아지고 흡인작용을 통해서 생산량이 증가하고 이렇습니다.
규산을 통해서 병해충에 강한 작물을 만들어낼 수가 있고, 유황을 시비함으로써 맛과 당도가 향상된 건강한 먹거리를 만들 수 있다. 이렇게 간단히 이해하면 되는 거네요.
네, 네.
아, 그러네요. 자, 그러면 또 다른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 요즘같이 공해도 많고 스트레스도 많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사실 먹거리에 신경을 많이 쓰거든요. 유황농산물 어떤 필요성이 있습니까?
유황은 치유 미네랄입니다. 그래서 인체에 가장 중요하고요. 그 유황 농산물을 소비자가 먹었을 때 소비자의 그 안 좋은 쪽이 농산물을 섭취함으로써 치유될 수 있다, 이런 개념입니다.
예를 들면 인삼하고 홍삼하고 산삼을 이렇게 성분 분석을 해보면 항암 효과가 뛰어난 성분들이 월등히 많아서 사실 많은 사람들이 찾고 비싼 값을 주고라도 먹으려고 하거든요. 이 유황규산을 뿌렸을 때 그런 농작물이 생산이 가능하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는 겁니까?
네, 맞습니다. 저희 그 유황규산을 뿌리면 어떤 농작물이든지 유황 함량이 검출이 되고 양파나 마늘, 상추, 오이, 어떤 작물이든지 유황 농산물이 생산 가능합니다.
대개 이제 식물에는 100g당 0.1에서 1% 정도의 황이 섬유가 있는데, 이 유황규산을 시비했을 때는 100g당 유황 함량이 훨씬 더 많이 검출되고 있다, 이런 얘기죠?
예, 최소 20배 정도에서 200배 정도까지 이렇게 검출이 됩니다.
최근에 그러면 이런 인삼이나 이런 재배 농가에서 유황 성분을 분석을 해서 얼마 정도 나오고 있는지 이런 뭐 분석 데이터가 좀 있습니까?
네, 있습니다. 인삼 같은 경우는 100g당 172mg이 검출됐고요. 마늘 같은 경우는 100g당 230mg이 황이 검출됐습니다. 그 다음에 깻잎 같은 경우는 100g당 한 48mg이 검출됐습니다. 고추의 경우는 건고추에서 78mg이 검출되었습니다. 그러나 이거는 사용량에 따라 더 증가할 수 있습니다. 즉 약용 농산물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반갑고 고무적인 말씀인 것 같은데요. 농산물을 재배를 하는 농민들이 유황규산을 시비를 해서 유황 함유량이 훨씬 높아진 건강한 먹거리를 생산을 한다면 결국은 농민들의 소득이 굉장히 향상될 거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떻습니까? 요즘 재배 농민들의 반응이.
지금 그 농민들이 유황 농산물을 생산한다는 것은 농산물의 가치를 다시 창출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아주 좋은 말씀이신 것 같네요. 사실 농사를 6차 산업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농민은 좋은 먹거리를 생산하고 소비자는 건강에 좋은 먹거리를 먹고 그거를 통해서 소득을 향상시키고 건강을 찾는다면 얼마나 좋은 일이겠습니까? 오늘은 유황규산을 통해서 6차 산업을 실질적으로 입증하고 계시는 백낙연 선생님을 모시고 유황규산 오복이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